아, 이따 계속 내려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오해였어요. 내려가고 있고 개뿔. 바로 여기 끝이었어. 옆으로 좀 움직여볼까? 아무것도, 어, 뭐야, 미-, 문이 있네? 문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문 아닌가, 이거? 문 아니야? 아닌가 봐요. 아, 어두워서 뭐 비이지가 않으니까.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 있는 자신에 대한 믿음, 어, 이거 뭐 문이 있네? 근데 여기는 뭐야? 어이씨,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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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게 뭐야, 씨. 아, 뭐 이게 뭐, 뭐가 무섭다고 놀래고 있어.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아, 이게 뭐라고 이거 놀래. 자, 지금이다. 내려가보자. 화날 때, 로드했을 때, 화날 때 빨리 내려가봅시다. 자신에 대한 믿음. 어두운 방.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다시 로드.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아, 아, 씨. 역시 또 로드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에러가 나. 아, 죄송해요. 또 에러가 나버렸어요. 제가 로드 신공을 자꾸 펼치다 보니까는 내력이 많이 부족했나봐요. 로드를 자꾸 하면은 이 게임이 튕기게 됩니다. 조심해야겠네요. 다시 로드. 십사 번 로드에서 밝을 때 좀 내려가 보려 했는데, 네, 내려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가서 쭉 갑시다. 이 앞에서 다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귀신이 나오거든요. 십오 번에 저장하고, 이 문에서 귀신 튀어나오나 보다. 들어갈까? 네. 뭐요? 들어갔는데 왜 이래? 어허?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왜 이럴까요? 어, 여기 소리가 이상해. 우, 이렇게 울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이상하네. 들어가. 계속 들어가. 여기는 이 게임은 아까 전에 보니까 문도 세 번 열어야 되고, 열리고, 네, 적어도 세 번 이상 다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요? 날, 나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번 게임은. 이번 목표가 자신에 대한 믿음. 날 믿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네, 그냥 갑시다. 귀신이 나올 겁니다. 야, 우와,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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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오, 대빵 빨라져! 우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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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 살았다. 어, 또 온다, 또 온다. 아이씨, 쟤 더 빨라지는데? 살려줘, 살려줘. 아, 어떡하지? <laughs> 쭉 가야 되나? 쭉 갑시다. 그래. 귀신이 오든 말든 쭉 갑시다. 아이, 새끼 무섭네, 저거. 또 이속이 또 빨라. 문을 들어간 게 아닙니다. 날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쭉 가야 돼요. 아, 날 믿는 게 잘못된 것 같아요. 괜히 믿은 것 같아. 날 괜히 믿은, 날 믿지 말걸. 아, 괜히 믿어서 귀신 점점 따라와요. 아이씨, 믿, 망했어, 망했어. 어이, 어이, 아, 못 들어갔다. 아, 망했다, 망했다. 아, 어떡해. 저기서 따라오는데. 나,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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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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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와! 아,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아이씨.
아, 이거 뭐요? 아, 어두워서 비이지가 않아요. 뭐 비어야지. 아! 그러니까 여기에 어두운 곳에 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나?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쪽 갑시다. 아, 저 귀신 어떡하지? 여기 문이 있나? 아, 없어, 없어. 에이, 어두운데 뭐가 비밀이 있을 것 같아요. 어두운 곳에 뭔가 비밀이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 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어두운 곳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없다, 없다, 없다. 어이구, 어이구, 씨, 죽을 뻔했다. 어두운 곳에 문이 있을 것 같아요. 자신에 대한 믿음이 어둠에 대한. 여기 문이 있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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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내가 다 눌러봤어, 지금. 어이, 왜 때문에 씨, 씨, 아, 씨. 저 어떻게 처리하지? 아, 이거 스트레스 아니네, 진짜. 아, 이거 어두운데 문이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아래에도 문이 있을 수 있구나. 잘 열어봐야겠네요. 자신에 대한 믿음. 자신에 대한 믿음. 자신에 대한 믿음? 나에 대해 믿으면 뭘 할 수 있는데? 어두운데 문이 있는 게 아니고 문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 문이 있나? 아, 이렇게도 들어갈 수 있구나. 여기 문이 있나? 일단 가볼까요? 귀신이 일단 나오고, 밑에도 문이 없고, 이쪽 밑에도 문이 없고, 여기 들어가고. 야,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아, 마우스 커서 보인다고요? 아, 잠깐만요. 치울게요. 요거만 한 번 더 하고. 치우요, 이렇게. 아, 죄송해요. 마우스 커서 보이는지 몰랐네요. 아, 이거 이제 어떡하지? 어, 이거 귀신이 계속 쫓아오는데? 어, 이 새끼야. 아, 저거 보기 꼴도 보기 싫은데 저거 자꾸 보이네. 자신에 대한 믿음. 나에 대해 믿음은 뭐가 달라지지? 앞으로 쭉 전진하라는 소린가? 아까 전에 세 번을 전진했는데도 아무 그게 없던데. 음, 날 믿어라. 날 믿어라. 날, 날 뭘 믿겠어. 한번. 야, 저, 아이고, 아이고, 어, 여기 잘못했어요. 귀신이 잘못했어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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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이, 새끼야. 뒤로 돌아가면 되나, 이제? C룸이 뭔가 있을 거예요. 여기 C룸이야, C룸. 여기 아무것도 없나? 뒤로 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귀신한테 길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잠깐, 혹시 어두운데 뭐 길이 숨겨져 있나?
사사시 뒤져볼까요, 한번? 아, 그런 건 없는데? 어두운 데서 뭐 숨겨져 있거나 그런 건 없는데? 손잡이가 없는 문이 있긴 한데. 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결한대? 여기 들어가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글에는 자신에 대한 믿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날 믿으란 소린데, 아니 이렇게 귀신이 쫓아오는 상황에서 나를 어떻게 믿어? 그죠? 굉장히 어려워요, 이번 트릭은. 이렇게 문으로 들어가면 귀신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가면은 또 귀신이 튀어나오죠? 뒤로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뒤로 가면 귀신이랑 안녕하게 돼요. 어두운 데를 이렇게 한 번씩 눌러보고 있는데, 어이 새끼야! 와! 귀신이 멈췄어. 내가 예 아니요 고민하는 동안 들어줍니다. 귀신은 친절합니다. 내가 고민하는 동안은 음 그래, 너의 고민을 존중한다. 너가 예를 선택할지 아니요 선택할지 기다려주겠다. 뭐 이렇게 친절한 귀신이에요. 아니었으면 죽겠지? 아니요. 죽네 진짜. <laughs> 설마 했는데 진짜 죽네요. 날 믿어야 돼. 날 믿어야 돼. 아, 날 믿어. 어떻게? 전진. 근데 여기서 전진 말고 할 게 없는데. 날 믿는다 뭐 달라지나? 그러니까 뭐가 있을 겁니다 분명. 뒤로 가도 죽고요. 귀신이 따라오거든요. 안으로 쭉 가볼까요 한번? 몇 번을 가야 할지 몰라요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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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잡혔어. 세 번까지 갔는데. 세 번이 한개네 내 컨트롤로. 이게 벽에 부딪히면은 또 애들이 안 기다려주고 또 날 쫓아와요. 이거 어두운데 문이 있나? 한번 살-, 살펴볼까요? 좀 여유 있을 때? 없어 없어. 아래쪽에 문이 있나? 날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가야 할까? 자신에 대한 믿음. 도망칠 때 복도문 안 보이게 해놓은 거 아님? 무슨 말일까요? 복도문을 안 보이게 해놓은 거 아니냐고요? 아, 그러니까 중간에 도망칠 때 어두운데 복도문 안 보이는 게 아니냐고요?
아, 글씨 옆에 문이요? 이 문처럼 안 보이는 게 아니냐고요? 근데 저도 그걸 예상해가지고요. 이 뛰면서 벽에 이렇게 한 번씩 눌러봤거든요. 근데 벽에 누르는데 뭐 뜨는 게 없었어요. 잠깐만이 그게 무슨 말이죠? 잘 모르겠는데요. 뛰면서 제가 이렇게 옆을 다 눌러봤거든요. 이렇게 아래쪽 다 눌러보고 문이 혹시 숨겨져 있는가 싶어서 눌러봤는데 그런 건 없어요 지금. 네, 푹 쉬세요. 잡힌다라고 하길래 잡히라고 한 줄 알고 잡혔는데 뭐 없네. 뒤로 가볼까? 어, 바로 죽네. 이제 귀신이 별로 무섭진 않으니까 이것저것 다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문제는 트릭을 푸는 건데, 음, 어디 보자. 이 트릭을 어떻게 풀면 좋으려나. 어디 보자. 어떻게 트릭을 푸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아, 저 귀신 너무 빨라. 이렇게, 어이, 눈을 좀 크게 뜨면은 문이 보일 수도 있어. 희미하게 길은 보이니까요. 이렇게 한번 지나가서 두 번째에서 이렇게 눌러보면 안 되네. 아무것도 없네. 들어가자. 야, 이거 트릭이 힘드네, 이번 트릭은. 자신에 대한 믿음인데 날 믿는다고 뭐가 달라지는가? 여기 시, 실험실 씨 제로에 문이 있나? 불이, 불을 켜는 거라도 있나? 템이 혹시 있나? 템이? 어, 템도 못 열어보네? 어? 어, 왜 세이브 로드도 안 열어지지? 뭐가 있나? 어, 왜 세이브 로드도 안 열어지지? 우와. 내가 여기서 세이브 어떻게 했다는 거지? 오, 세이브 로드가 안 열어지, 안 열어지네? 이거 그림자예요. 오, 이야, 뭐지? 왜 세이브 로드도 안 열리지? 어, 다운님 어서오세요. 어, 어, 내가 그럼 어떻게 여기서 세이브를 했지? 어, 세이브 로드가 안 열려. 아, 여기선 열리는데? 아이템. 키워드. 어, 아, 키워드.
어, 키워드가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름들의 정체. 내 친구들의 이름이다. 약을 먹지 않으면 이상현상이 현실을 좀먹는다. 약을 먹자 무시무시한 환각들이 보였다. 어느 시간 정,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것 같다. 어, 키워드가 있는데 크게 도움이 되진 않네요, 지금. 아니요를 누르면 어떻게 되나? 안 들어가는 게 다인가? 야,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저 추격자를 어떻게 따돌려야 할까요? 한 번. 위에 아무것도 없어. 두 번. 한 번. 첫 번째 나왔죠? 어두운데도 문이 따로 안 보여요. 계속 가면 뭐가 있나? 네 번째가 한계라서 이게 컨트롤에 한계가 있습니다. 두 번. 두 번째 문. 세 번째 문까지 가겠는데 네 번째 문을 못 가겠어요. 계속 애들한테 잡혀서. 세 번째 문. 그러니까 점점 빨리 옵니다. 네 번째 문. 다섯 번째 문까지 한번 가볼까요? 아, 점점 더 가까이 온다. 어, 없다! 어, 다섯 번째 문 가니까 해결됐네요. 그냥 쭉 가야 되는 거였어요. 문에 들어가지 말고. 어, 해결. 아. 드디어 해결. 아, 이건 제 손에 문제가 있었네요. 컨트롤을 잘해야 했는 거였어요. 아, 내 손이 문제였어, 내 손이. 에라이 나쁜 손아. 아이고, 한숨 돌립시다. 아이고, 너무 긴장을 했더니 손에 너무 땀이 많이, 많이 나네요. 자, 초록색 머리. 애들은 다 어디 갔어? 소피를 보고 왔죠, 지금? 실험체의 기억입니다. 이게 내 기억인지 누구의 기억인지 나도 몰라요. 그냥 아무튼 기억이라고 해요. 애들은 다 어디 갔어? 우리 훈남이 이야기하죠. 화장실 소피 보고 왔어요. 자기 옷 자랑한다고, 자기 옷 자랑한다고 데려갔어. 난 좀 쉰다고 했고, 한 명은 화장실 간다고 나갔는데 못 봤어? 어, 그렇군요. 그러면은 총 다섯 명 있었으니까 세 명 중에서 한 명은 같이 옷 보러 갔고, 한 명은 화장실 갔다는 소리네요. 음, 못 본 것 같은데? 너 진짜 오래 있더라. 속이 좀 안 좋아서 그랬어. 내가 큰 거 만들었거든. 변기가 막혀가지고 뚫는데 고생했어. 그래서 좀 오래 걸렸지. 십오 분간 화장실 출입 금지야. 왔네.
어? 둘은 왔네요. 한 명이 안 왔죠? 너 진짜 많더라. 대단해. 화장실 간 친구가 안 왔어요. 뭐 이 정도 가지고 얼마나 많았길래 그래? 방이 따로 있던데도. 너도 볼래? 어, 나도 볼래. 볼래 볼래 보고 싶어. 그것보다 걔는 어디 갔어? 화장실 간다며. 나 못 봤는데? 야, 여기선 친구들끼리 이름을 얘기 안 합니다. 아래층 간 거 아니야? 그래 보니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은데 엄마가 안 오네? 가서 물어보고 올게. 아, 이제 끝났죠. 어머니 밑에 야, 소리 들립니다. 비명소리. 가보자. 어머님이 살인마에게 죽었습니다. 이게 뭐야? 이건 대체 뭐야? 아, 무슨 일인데? 우리 훈남이 내려왔죠. 아이고, 이게 뭐야? 피가. 어, 문이 잠겨있네? 문이 열리잖아. 우리 엄마, 우리 엄마는 죽어있네요. 피가 지하실 쪽으로 나, 어, 지하실도 있군요. 집에. 자, 진정해봐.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지? 빨리 구하러 가야 해. 야, 혼자 가면 안 돼. 같이 가죠. 다 같이, 다 같이. 살인마가 어디 갔지? 진정해. 일단 경찰에 전화해보자. 근데 살인범이 전화를 놔두지 않았을 것 같아. 이렇게 문까지 막아놨잖아. 내 폰으로 해볼게. 핸드폰이 있었어? 음. 나중에 따로 자랑하려고 했지만 말이야. 어, 핸드폰이 있었는데 왜 전화를... 정말 다행이다. 빨리 전화하자. 일단 신고하면 애라도 찾자. 제대로 어쩌지? 두 명이서 갔으니까 괜찮을 거야. 일단은 나머지 친구부터 찾아, 찾아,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주머니는 이미 늦었을지도. 근데 살인범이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어딘가 숨어 있는 건가? 아이고, 아이고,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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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아, 못 튀었네. 핸드폰이 있는 친구가 죽었습니다. 자, 이번에 실험실 이입니다. 이백십. 저장을 할까요? 아이템을 보겠죠. 키워드 더 늘어났습니다. 회상정보 네 번째가 생겼네요. 친구 중 한 명이 보이지 않는다. 일 층에 간다고 했었는데. 회상정보 삼. 현관문이 막히고 잠겨 있었다. 전화도 끊겼다. 이 회, 회상정보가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게임을 진행시킬수록 네, 회상정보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손잡이가 없는 문이다. 열 수 없을 것 같다. 손잡이가 없는 문은 항상 있네요. 이거 뭐야? 이번 트릭인가? 어이 새끼야. 뭐야 이거. 다시 돌아가자. 돌아갈래. 어, 돌아갈 수가 없네. 죽어도 싸. 어째서? 난 도대체 왜 그런 거야? 난 죽어야 돼. 열리지 않는다. 이거 뭔, 뭔 상황이래 이건 또? 난 분명, 어이 뭐야 이거 왜 자꾸 바뀌어? 열리지 않는다. 어이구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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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 베개랑 침대만 네, 헝클어져 있습니다. 이게 힌트 같아요. 이게 뭐야? 뭐 적히는 거야? 첫째 날 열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코 고는 소리가 시끄러워서 죽, 죽어버렸, 죽여버렸다. 어허. 어이구. 둘째 날 아홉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주변을 더럽히고 치우지 않아 죽여버렸다.
셋째 날, 여덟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너무 많이 먹어서 죽여버렸다. 넷째 날, 일곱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병들어서 잠만 자길래 죽여버렸다. 다섯 번째 날, 여섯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다른 아이를 겁줘서 죽여버렸다. 그러게요. 뭐만 하면 다 죽이네. 사이코네요, 사이코. 여섯째 날, 다섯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멍청하기도 혼자 겁에 질려 죽여버렸다. 일곱째 날, 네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겁없이 대들어서 죽여버렸다. 여덟 번째 날, 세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위험한 장난감을 가지고 놀길래 죽여버렸다. 아홉 번째 날, 두 명의 아이가 자고 있었다. 미쳐버려서 죽여버렸다. 마지막 아이죠? 열 번째 날, 마지막 아이는 잠에 들지 않았다. 마지막 아이는 너야. 나구나. 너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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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